안녕하세요. 나는 1,000억 원을 카애앵고울침 양토모 안오행무교 교주 양기수 인사. 2015년 12월 21일 일요일입니다. 굉장히 피곤해요. 요즘에 저만 그런 게 술을 좀 많이 마시죠. 12월 달에. 좀 피곤한 상태고 몸도 마음도 좀 많이 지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인간은 본능적으로 12월을 해결해, 12월 달에 해결해야 될 게 몇 개가 있구나 이런 걸 생각하잖아요. 월말 다가오고 돈이 부족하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제가 그래서 차단시켰어요. 오늘 지금 오늘 하루는 괜찮잖아. 지금 이 순간은 괜찮잖아. 내일 일은 내일 생각. 이게 내일 우리가 생각했을 때 내일 일이 괜찮아. 돈 들어올 때 많아. 기분이 좋은 일이 많아. 그럼 생각해도 돼요. 근데 내일 일이 답이 안 나와. 걱정스러워. 그러면은 오늘은 내일 일은 내일 생각하고 오늘은 오늘 이 순간을 즐기자. 그러니까 내일 사는 사람 없고 어제 사는 사람 없어요. 물론 지금 이 순간을 살 뿐입니다. 그건 내가 결정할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은 오늘만큼은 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처럼 살고 결론 내렸더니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다 차단시켰어요. 내일 일은 내일 생각. 제가 틱톡 이런 걸 많이 보는데 아침에 이제 누워서 이제 유튜브 틱톡을 보니까 독서를 많이 할수록 친구들이 멀어지는 이유라고 올렸더라고요. <laughs> 읽어봤어요. 읽어본 정도가 아니고 제 카톡을 옮겨놓은 거니까 제가 좀 다시 볼 수가 있죠. 독서를 많이 할수록 친구들이 멀어지는 이유는 책이 사람을 외롭게 만들기 때문이 아니라 책이 사람을 외롭게 만드는 게 아니고 사람을 다르게 만들기 때문이다. 맞는 것 같아요. 독서는 사고의 깊이와 속도를 바꾼다. 생각이 깊어질수록 가벼운 농담이나 반복적인 이야기에서 만족을 느끼기 어려워지고 예전처럼 자연스럽게 어울리기 힘들어진다. 제가 이건 공감을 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반복적인 이야기, 지긋지긋합니다.
통화를 하고 사람을 만나다 보면은 그 사람 레퍼토리가 <laughs> 똑같아요. 그 얘기, 그 밥에 그 나물이라거나 들어도 별로 이렇게 그게 없어요. 그럼 제가 듣기에 새로운 경험이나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똑같으면 지루하죠. 근데 그 제 마음을 딱 읽어놨네. 이렇게. 독서나 경험이 많으면은 새로운, 제가 유튜브도 지금 700 몇 편 올렸더라고. 똑같은 얘기 거의 안 하지. 제가 똑같은 경험이 아니고 어떤 동네 가니까 이런 게 있더라. 어떤 책을 보니까 저런 게 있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독서는 혼자 있는 시간을 편안하게 만든다. 사실 이것도 제가 공감을 해요. 저는 지금 내가 커피 사서 이제 몇 시간 있다 올 생각입니다. 커피 한 두세 잔 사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람 많으면 자리 피해줍니다. 제가 영업을 오래 해서 눈치가 빨라요. 근데 혼자 있고 몇 시간은 너무 편하네요. 저는 안 오길 바랍니다. 편해요, 진짜. 이거 써놨네. 뭐라고 써놨냐면은 혼자 있는 시간이 편안하다. 혼자가 편안하니까 누굴 굳이 만나야 될 이유가 없어요. 만나면 책을 만나겠죠. 사람 만나는 빈도가 줄어들겠죠. 독서는 기존 기준과 가치관의 변화가 생긴다. 그렇죠. 같은 상황에서 해석이 바뀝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유튜브에서. 해석을 멋지게 하면은 좋은 일밖에 없다. 해석을 잘합니다. 제가 그래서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버려요. 판단이 달라지고 반응이 달라집니다. 그 독서는 제가 어제도 유튜브에서 말씀드렸는데 말이 줄게 돼 있어요. 정평은 예전보다는 <laughs> 지금도 말이 많지만은 말이 좀 왜냐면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알라딘 가면 책이 한 수만 권 있는데 2%도 못 읽었을 것 같아요. 읽으면 읽을수록 제가 무지하다는 걸 느낍니다. 아유, 무식한 양기수. 2%도 안 읽은 놈이 뭘 안다고 이렇게 떠들어. 더 많이 읽고 더 많이 들어야 되겠다. 더 많이 경험해야 되겠다 생각을 갖게 돼요. 최대한 제가 말을 할 때 되새김질을 이 말을 해야 되나 말해야 되나 술 취한 상태에서 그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생각이 술 취하면 이제 제가 아니니까 엉뚱한 악마가 들어오니까. 다섯째, 독서는 관계를 넓히기보다 깊이를 선택한다. 많이 만나기보다 한두 명 만나서 이렇게 새로운 대화. 이게 우리가 이성 간에는 새로운 사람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바람 피잖아요. 근데 우리가 새로운 정보 얻는 데는 좀 인색한 것 같다.
이게 저는 그래요. 누가 제가 모르는 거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누구를 만났는데 1년 전에 했던 얘기를 또 해버리면은 제 입장에서는 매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꼭 비즈니스만 가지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아무리 친해도 물론 30년 넘은 애들은 상관없어요. 걔들이야 뭐 그냥 그 관계없는데 만난 지 몇 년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 별로 안 친한데 중간 정도 되는데 맨 레퍼토리가 똑같으면은 그잖아요. 왜 우리가 바람펴? 레퍼토리가 똑같아요. 그 사람이 똑같은 사람이고 똑같은 레퍼토리니까 지겨운 거야. 이 이벤트를 많이 해줘야 돼요. 바람 안 피게 하려면. 그러면 어제와 다른 말을 해줘야 되고, 뭐 돈은 기본이겠고, 막상 돈만 벌어다 주면은 바람 안 필 것 같다. 안 필 수는 있지만은 돈만 가지고 행복할 것 같다. 택도 없는 얘기지. 뭐야, 기본이야, 기본. 기본 중에 기본. 독서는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누가 나하고 안 맞아요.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은 1년 전 얘기하는데 저는 이제 1년 전 얘기가 새로운 얘기를, 새로운 세상을 받아들였잖아요. 새로운 책을 읽었잖아요. 이게 안 맞는 거야. 그러니까 필터처럼 재정렬을 해주는 거예요. 관계를. 이러다가 이제 저는 이제 알라딘이나 교보문고 사람 만난 적은 없지만은 왜냐면 요즘엔 누구한테 말 걸기가 참 힘든 세상입니다. 좀 이렇게 토론도 해보고 싶거든요, 사실은요. 제가 아이디어 단톡방도 만들었고, 참사랑 단톡방도 만들었어요. 저까지 3명, 3명입니다. 똑같아요, 멤버가. 그분들은 이제 저하고 이제 제 기준에서는 영원히 같이 갈 사람들. 일단 참사랑 단톡방에 저까지 3명은 인성을 기준으로 했어요. 인색하지 않고, 참 제 기준에서 봤을 때 참 좋은 분들이다. 그리고 언제든지 가까이 있어서 만날 수 있다. 이거 중요합니다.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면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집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요즘에 다들 힘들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차단시키세요. 지나간 어제는 과거입니다. 미래 아직 오지 않았어요. 어제에 살 수 없고 내일에 살 수 없어요. 지금 오늘 이 순간, 오늘 하루에 그냥 그렇죠. 이 세계 온 우주를 통틀어 가장 행복한 사람처럼 오늘 남은 시간을 누리십시오. 그건 나나 본인이, 나나 그대가 결정할 수 있어요. 나는 1,000억 원을 카애앵고울침 양도모 안호행 무교 교주 양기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